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인지능력을 회복시키는 영양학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세요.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과 인지능력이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영양학적 전략을 통해 이를 회복하거나 늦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뇌 건강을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영양소와 그 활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중요한 영양소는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. 오메가 삼는 뇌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, 그리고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비타민 B군입니다. 특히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세포의 기능을 유지하고 기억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고기, 계란, 유제품 같은 식품에서 얻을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로는 항산화제입니다. 블루베리, 딸기, 녹색 채소 같은 식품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. 탈수 상태는 뇌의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하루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물을 충분히 마시면 인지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균형 잡힌 식단, 충분한 물 섭취, 그리고 필요한 영양소를 챙기는 것. 이 세 가지가 인지 능력을 회복하고 뇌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작은 변화를 실천해보세요. 우리의 뇌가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인지 능력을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뇌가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